좌침관. 예.
예, 그걸 깔아 놓으면 그 여름철에도 그냥 그 방이 좀 습이 많이 빠져나가 갖고 습하지 않고 좋을 것 같아요.
예. 그 요새 뭐 나도 이제 집차를 샀는데 차 어떤 그 글을 보니까 차량이 가장 좋은 거는 스톱 잘하는 그게 진짜 좋은 차라더라.
예,
비싸고 좋은 차일수록 이 브레이크를 잘 듣는 그것이 좋은 차라더라.
예,
그리고 이 사륜구동이 좋다더라고.
예,
사륜구동에도 뭐 여러 가지 그 뭐 있더라고.
예,
뭐 과도로도 있고 뭐 뭐도 있고 뭐 몇 프로 몇 프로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잘 모르겠고 하여튼 잘 나가기도 하지만은 뭐 이 브레이크 멈추는 그것이 좋을수록 좋은 차라고 나와 있더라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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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이 좌침관을 매설하면은 불을 안 뗄 때도 뭐 공기가 들어가든 무거운 냉습이 알로 빠지는 거는 사실이니까 건조한 상태가 가장 좋을 거 아니에요.
예, 예, 예,
그죠? 고래 속에 건조하면은 음의 세상에서 양의 세상으로 자꾸 바뀌는 거 아니야.
예,
그럼 불을 였더라도 뭐 한 달 만에 불 떼지만은 어제 불 뗀 거는 안 되지만 며칠 전에 불 뗀 거는 막무 잘 들어갈 거 아니야.
예,
또 불 뗄 때도 열이 들어가면 습기, 냉기가 어디서 생기니 막 생기니까 자연 발생적으로 무한량 생기니까 끝날 때까지 계속 빼주잖아요. 안 그러고 안 빼면은 그것이 전부 다 굴뚝 하나로만 나가야 될 거 아니야. 무거운 냉습이나 습기가.
예,
그러면 그만큼 아궁의 힘이 고래 속에 들어갈 때 힘겹게 들어갈 거 아니야.
그렇죠.
한 번 푹 들어가면 끝나버려야지. 계속 들어가는데 딴지를 걸고 계속 들어가는데 막고 지체시키고 못 들어가게 막으면은 이 불이 인정이 있다면 신경질 날 거 아니야.
예, 예,
그러면 에이 안 들어간다고 방에 안 뜨실 거 아니야. 근데 불이 확 들어가 보니까는 아이고 이 습기가 많은 줄 알았더만 별로 없네 하고 불이 확 조금 미니까 냉기 습기는 무거우니까 더 잘 빠질 거 아니야. 냉기 습기가 얼른 빠져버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불이 기분 좋으니까 막 들어갈 거 아니야. 우모까지. 그럼 우모까지 큰 방이라도 늦게 뜨시다는 거지. 근데 같은 열기로서 냉습에 감열이 발생 안 하고 전체에 미치니까 첫째 나무가 작게 들어갈 거 아니야.
예,
그게 불을 뗄 때나 안 뗄 때나 항시 유효한 것이 좌침관이야.
예.
굴뚝으로는 뜨거운 연기가 안에 있다면 항시 불을 뗄 때나 안 뗄 때나 굴뚝으로 빠질 것이고, 고래 속에 무거운 냉습이 있으면은 좌침관을 매설해 놓으면 불을 뗄 때나 안 뗄 때나 항시 빠질 거 아니야.
낭중에 가면은 저게.
예? 어떻게?